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유어 트럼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텐데 presale 종료가 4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자, 지금 당장 presale이 종료가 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예상 상장가는 7.5817달러입니다. 지금 YTP 가격이 0.20284달러로 판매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260배, 상장가만으로도 260배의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유어 트럼프가 어떤 거래소에 상장이 되는지 제가 극비 소식 하나를 입수해 왔습니다. 투자자분들께서는 이 상장 거래소 정보를 받아 가셔서 미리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해놔야지만 누구보다 빠르게 높은 가격에서 팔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 언제나 정보 공유는 100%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정보 트럼프라고 저한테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도 지금 영상을 찾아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유어 트럼프에 투자하셨던 투자자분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혹시나 지금 이 영상으로 유어 트럼프라는 presale을 처음 접하셨던 분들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라운드가 1, 2, 3, 4라운드 거치면서 YTP 토큰은 고정 가격이었어요. 토큰 가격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상 상장가 자체가 7달러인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상황을 보다가 들어가도 절대 손해를 보는 타이밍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사 하나를 보면서 이야기를 할 텐데요. 프리세일 밈코인 유어 트럼프 글로벌 1tier 거래소 상장에 임박했다. 차세대 밈코인의 새로운 도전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근 디지털 자산 시장에서는 단순한 밈 요소를 넘어서 독창적인 운영 방식, 전략과 차별화된 비전을 제시하는 프로젝트들이 점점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프리세일 단계에서부터 독특한 전략을 내세운 유어 트럼프가 세계적 1tier급 CEX와 상장 협의를 완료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선제적인 로드맵, 초창기부터 투자자 우선 전략으로 주목을 받았다. 유어 트럼프는 초기부터 투자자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분명한 기조 아래 다양한 보상 정책과 적극적인 마케팅 활동을 전개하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밈코인이 단기적인 관심을 얻고 곧 사라지는 경우가 많지만 유어 트럼프는 프리세일 단계부터 거래소 상장까지 철저하고 체계적인 준비 과정을 강조하며 차별화를 꾀했다. 이 같은 행보는 단순히 재미와 이슈에 의존하는 프로젝트가 아닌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과 성장 가능성을 지닌 프로젝트로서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심어주고 있다고 합니다. 프리세일로 최대 352배의 수익이 가능하다고 돼 있죠. 대형 거래소 상장 이후에는 이미 상당한 가격 상승이 이뤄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프리세일 단계에서 저렴한 가격에 매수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 같은 전망이 커뮤니티에 확산이 되면서 지금 참여하지 않으면 향후 더 높은 가격에 매수해야 할 것이라는 인식이 빠르게 퍼지고 있다라고 해요.
늦으면 손해라는 심리가 확산되고 있다. 글로벌 상위 거래소 상장을 앞둔 유어 트럼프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밈코인이 대형 거래소에 상장되는 것만으로도 주요 이슈가 되는 가운데 투자자들은 빠른 가격 상승을 예상하면서 지금이 유일하게 합리적인 매수 타이밍이라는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일부 예비 투자자들은 이미 상장 협의가 완료된 만큼 곧 강력한 매수세가 형성될 것이라며 선제적 참여를 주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장 분석가들은 유어 트럼프의 빠른 성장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고요. 초기 단계에서 유명 거래소와 협의 완료를 발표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실제적으로 상장이 이루어진다면 유어 트럼프가 밈코인 시장의 핵심 주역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라고 되어 있어요. 다만 밈코인의 특성상 가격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조언 또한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대 352배 수익 가능성, 대형 거래소 상장 임박이라는 강렬한 메시지는 투자자들의 관심과 기대를 크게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업계와 커뮤니티는 유어 트럼프가 밈코인 시장에서 다크호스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곧 공개될 상장 일정, 거래소 명세는 프로젝트의 다음 국면을 예고하며 유어 트럼프가 보여줄 또 다른 파급 효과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라고 기사가 쓰여져 있어요. 자, 그 말인즉슨 유어 트럼프가 presale 종료 이후에 클레임 기간을 거치고 거래소에 상장이 되게 될 텐데, 거래소에 상장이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상장빔을 쏘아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러면 이 상장가만으로도 몇백 배 수익을 올릴 수가 있는데 상장빔까지 한 번 더 펌핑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너무 큰 욕심은 오히려 가격을 하락시키게 만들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나서 제 도움이 필요하다, 어떤 거래소에 상장하는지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트럼프라고 연락 주시게 되면 제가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인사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